혹시 안중근 의사의 첫 추모 미사를 집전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우리가 천주교 하면 이분.
정식, 김수환 추기경.
아, 맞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추기경인 김수환 추기경입니다. 1970년부터 80년대 명동성당은 이 오욕의 역사와 맞서 싸우는데요. 그 가운데서 정말 큰일을 하신 분이 바로 김수환 추기경입니다. 1971년 12월 25일, 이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삼선 개헌으로 대통령이 된 직후였어요. 원래 성당은 성탄 자정 미사를 생중계로 했거든요. 그런데 당시 언론에서는 그 어떤 정치적 비판의 내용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검열이 심했던 시기입니다. 당연히 성탄 미사의 강론 원고도 사전 검열을 거쳤어요. 그런데 생방송 미사 직전 김수환 추기경은 작심하고 정부를 비판하는 강론으로 수정합니다. 그 내용을 조정식 씨가 읽어주세요.
정부와 여당에 묻겠습니다. 비상대권을 대통령에게 주는 것이 나라를 위해 유익한 일입니까? 그렇지 않아도 대통령한테 막강한 권력이 가 있는데 이런 법을 또 만들면 오히려 국민과의 일치를 깨고 그렇게 되면 국가 안보에 위협을 주고 평화에 해를 줄 것입니다.
와.
아니 이때가 군사 독재 시절에 이거를 생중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야, 그 시절에
엄청난 거죠.
엄청난 그 용기다, 그죠?
자, 얼마간 더 이어지던 중계방송은 중단됐죠.
그치.
미사를 끝낸 추기경에게 사람들이 걱정해서 다가가요. 이때 짧은 한마디를 하셨다고 합니다. 잡혀가면 잡혀가는 거지 뭐. 허허.
오.
근데 그래서 진짜 끌려가셨어요?
끌려가진 않았어요. 다음날 아침 관계기관에서 대책회의가 열렸지만 대형 화재가 발생하는 바람에 이 문제는 또 흐지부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시국 발언 이후 17년간 명동성당 성탄 미사는 생중계되지 못했어요.
야.
이후에도 명동성당은 김수환 추기경을 필두로 많은 사람들로 인해 민주화의 성지로 자리매김하게 되는데요. 1980년대 군사정권 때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책상을 턱 치니 턱하고 쓰러졌다.
억하고 죽었다.
네.
박종철
그렇죠.
서울대생.
고문치사 사건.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거짓말로 보도했어도 성의가 없었다.
맞아요. 조금 뭐 이야기라도 그죠? 성의 있게 짓던지.
1987년 1월 14일 서울대학교 학생 박종철 군이 치안본부에서 조사받던 중에 사망한 사건입니다. 다음날 치안본부장은 단순 쇼크사인 것처럼 발표를 해요. 하지만 부검의의 증언과 언론 보도들로 각종 의혹이 제기되자 이 사진 속 시민들처럼 모두가 분노합니다.
와.
경찰은 고문 사실을 시인하고 경관 2명을 구속하는 걸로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그런데 1987년 5월 18일 명동성당에서 5.18 광주 민주화운동 7주기 추도미사 도중에 김승훈 신부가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이 성명서 제목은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의 진상이 조작되었다.
와. 그러니까 미사를 하다가 신부님이.
네. 그렇죠.
이야.
이때 사건 축소 은폐를 막 시도했지만 당시 교도소에 있던 재야 운동가이자 해직 기자 출신의 이부영 씨가 교도소에서 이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된 거예요. 진범이 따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옥중에서 몰래 편지를 작성해서 재야 운동가에게 호의적이었던 교도관을 통해서 밖으로 빼돌립니다.
오.
그리고 그 편지는 함세웅 신부에게 도달했고요. 이 함세웅 신부가 김승훈 신부를 찾아가서 이것을 폭로해야 된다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 사진이 당시의 성명서입니다. 주요 내용을 나태주 씨와 조정식 씨가 읽어주세요.
박종철 군을 직접 고문하여 죽게 한 하수인은 따로 있다. 직접 고문하여 죽음에 이르게 한 진짜 범인은 경위 황정웅, 경사 방근곤, 경장 이정호로서 이들 진범들은 현재도 경찰관 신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범인 조작의 진실이 박종철 군의 고문살인 진상과 함께 명쾌하게 밝혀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우리나라 공권력의 도덕성이 회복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는 결판이 날 것이다.
와, 이렇게 범인의 실명을 다 밝히니까 너무 속 시원한 것 같아요.
이 성명서 발표는 곧 6월 민주항쟁이 시작이 됩니다. 민주항쟁이 시작되면서 경찰은 또 최루탄을 또 이제 막 쏘는 거죠. 뿌리고. 그래서 경찰들을 피해서 많은 사람들은 명동성당으로 숨어들게 돼요.
와, 그러니까 명동성당이 정말 용기 있는 사람들의 뭔가 피난처였겠네요.
네. 이렇게 명동성당에 숨어든 사람들이 5박 6일간 농성을 하는데요. 이때 명동성당은 여기가 농성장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원품이 막 수북하게 쌓였다고 합니다. 이 담벼락을 통해서 빵, 김밥, 돈봉투, 의약품 등등 어마어마하게 전달이 됐고요.
오.
심지어 이 명동에 개성여고가 있거든요.
네.
이 개성여고 여학생들이 점심 도시락을 걷어서 농성대에게 전달하기도 했대요.
이 여고 학생들이 도시락을 줬다고요?
네.
어마어마한 일인데 진짜.
이 사진은 당시 명동성당 앞에서 농성을 지지하는 시민들의 모습입니다.
와.
와, 멋있다.
야, 엄청 많다.
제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야, 사진만 봐도 찡하고 시민들이 농성에 공감을 했다는 거고 정말 온 국민이 한마음 한뜻이었다는
네.
응, 진짜
거예요.
맞아요.
한마음 한뜻.
아니 근데 아무리 이게 신성한 종교적 공간이라도요. 그 시대에는 뭔가 막 이렇게 막무가내로 쳐들어갈 것 같은데 그 이후 어떻게 됐나요?
성당이라고 안 들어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제 정부는 고민을 하죠. 이 시위대 전원에 대한 구속 방침을 결국엔 내립니다. 당시 안기부 차장이 김수환 추기경을 찾아가서 최후 통첩을 전달합니다.
이때 김수환 추기경은 정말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그 내용을 조정식 씨가 전달해 주세요.
수녀들이 나와서 앞에 설 것이고 그 앞에는 또 신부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맨 앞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밟고 신부들을 밟고 수녀들까지 밟아야 학생들과 만나게 될 것이다.
야.
와.
그러니까 니들이 들어가려면 결국 나를 밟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이야.
와, 너무 멋있고 책임감 있는 말 같아요.
그렇죠. 뭉클하죠.
이야. 근데 정부 입장에서도 천주교를 뭔가 탄압하는 것처럼 비춰지면 이게 진짜 세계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이런 성지를 공권력을 투입했다는 부분이 국제적인 이슈로 불거질 수 있었죠. 그리고 또 1987 뭡니까? 88 올림픽을 앞두고 있었죠.
눈치를 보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후에 6월 26일에는 국민평화 대행진이 열렸는데요. 무려 180만여 명이 참여합니다.
아.
이 넥타이 부대까지 막 참여하는 거예요. 막 정말 전 국민이. 결국 정부 여당은 사태의 심각성을 느껴 6.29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민주주의의 꽃인 대통령 직선제가 실시되는 기반이 마련된 거죠.
와, 박수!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갑자기 크리스마스에서 붉은 악마로?
야.
<laughs>
아,
그러네요.
빨간 옷 입고.
네.
아, 진짜 목숨 걸고 노력해준 뭐 시민들 덕분에
네.
네.
지금의 민주주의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진짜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진짜 이 명동성당이라는 그 공간, 그 최후의 보루가 없었다면 시민들이 궁지에 몰려서 많이 힘들었을 것 같고 버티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들고요.
네. 그쵸.
왜 선생님이 초반에 명동성당이 한국의 근현대사를 뚫고 있는, 관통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하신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네.